고삼입니다. 저의 힘든 고삼 생활 속에서 한 줄기 빛과 같은 분입니다. 생방을 보면서 웃고 마음을 다잡을 수 있었다. 글재주가 없어서 많은 표현은 못하지만 항상 감사하고 좋아한다. 어, 사, 사랑합니다. 남자지만 어, 그래, 사랑하진 않는단다. 크크크 농담이지만 그만큼 케인님과 케인님 방송을 좋아한다는 거 아시죠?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. 어, 음, 그래요. 추신 하도노님 편집 재밌다고 전해주세요. 흐흐. 그래요. 고맙습니다. 근데 이 사랑하는 케인님께는 뭐야 이거? 이게 지금 자, 이러면 안 돼. 자, 지구 자원 낭비하면 안 된단다. 사랑하는 케인님께 케인님 버전으로. 자, 그래요. 다 잘 간직하십니다. 음.